Show me what it's like to be circling among the clouds. Because without you by my side, I would be stuck here on the ground. You're lighting up the way, I can see the road ahead of me. I won't be stumbling in the dark.
여러분, 저희 모로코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예! <laughs> 방금 캠핑장에 도착했기 때문에요. 어, 지금 짐들 다 앞으로 넘길 거고요. 어, 일단 정리를 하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튼 치우러 갈게요.
And I just wanted to say that you can take me high. Feels like I can fly. You can take me high.
여러분, 이거는 레들러라고 하는 그 약간 오렌지 또는 과일이랑 맥주랑 섞은 음료예요. 저희가 직접 만들었거든요. <laughs> 이거 한 잔 하면서 약간 조금 숨 좀 돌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 지금 캠핑장 돌아다니다가 짐 정리하다 보니까 이걸 발견했습니다. 제 뒤로 보이는 어, 나무 있잖아요. 거기서 다 떨어진 건데 이게 유명한 아르간 오일 아시죠? 아르간 열매고요. 이게 아르간 안에 들어있는 넛 있잖아요. 이거예요, 이거. 오, 포커스 나한테 하지 말고 얘한테 하라고. <laughs> 돌아가서 좀 한 잔 좀 하겠습니다.
I don't need anybody, I don't need anybody else. No one will ever take me, no one will ever take me away from you.
여러분, 이게 제 두 번째 레들러입니다. <laughs> 아직 취하지 않았어요, 여러분. 한, 한 모금만 좀 마시고. 아, 오, 시원하다. 아시다시피 모로코는 덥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시원한 날씨가 아니어가지고 더운 날에 이렇게 시원한 맥주 한 잔은 진짜 약간 피로를 녹여주는 것 같습니다. 실은 모로코에서 맥주나 그 알코올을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. 그래서 유럽에서 넘어올 때 맥주를 좀 챙겨왔죠. <laughs> 약간 싼 맥주인데 어, 어차피 차에 그 수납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맥주를 사서 이렇게 오렌지나 같은 또는 다른 과일 음료를 섞어서 먹거든요. 그게 거의 레들러예요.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해서 어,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실은 저희 모로코 들어온 지 삼 주가 됐어요. 그 삼 주 동안 어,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참 시간 금방 후딱후딱 가죠. 모로코 도착해서 이제 페리 그 항구에서 나가는데 진짜 많은 시간이 좀 걸리긴 했어요. 생각보다 많은 체크 포인트, 검문소가 되어 있더라고요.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작년에 이제 모로코에서 지냈을 때도 아, 그 검문소를 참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. 근데 일 년 만에 왔다고 또 그걸 까먹은 거예요. 그래서 항구에서 나가는데 많은 검문소를 거쳐서 나왔습니다. 당연히 그 항구에 도착했을 때 저희 캠퍼 해외 여행자는 저희밖에 없었고요. 아, 다들 저희 차를 보고, 그 저를 보고 음, 놀래하기도 하고 웰컴하고 환영한다라고 많이들 말씀해 주셨어요. 그래서 국경에 계신 분들이랑 그리고 경찰분들 <laughs> 그리고 군인분들 좀 환대해 주셔가지고 기분 좋게 모로코에 어, 입국했습니다. 실은 그 모로코 들어오고 나서 캠핑장을 이제 모로코 항구 그 탄지르 근처에 있는 캠핑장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마크도 모로코 이제 들어왔다는 생각에 모로코 들어왔다 예 이렇게 하고 막 이랬었는데, 아, 그 캠핑장에서 지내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모로코 음식을 먹었거든요. 너무 그립기도 했었고 타진도 먹기도 하고 바베큐도 먹기도 하고 했었는데 먹은 음식들 중에서 음, 좀 잘못된 게 있어가지고 저희가 식중독에 걸렸었어요. 약간 살짝 그 심각한 건 아니고 경미한 식중독이 있었는데 어, 저는 한 일주일 정도 <laughs> 죽으로 어, 대체하고 그리고 화장실 좀 약간 붙들고 며칠 동안 있다가 어, 지금 완쾌돼가지고 지금 더 좋은 면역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지내다가 저희가 다른 쪽으로 이제 남쪽으로 조금 내려왔어요. 모하메디아 도시 근처에 있는 미모사 아, 해변에 있는 캠핑장에서 지냈었거든요. 근데 진짜 정말 특이한 경험을 했습니다. 작년에 모로코에 지냈을 때 캠핑장에 가면 대부분 해외에서 온 그 캠핑카 여행자들이 많았어요. 모로코 사람은 없고. 근데 이번에 들어갔는데 그 미모사 캠핑장에 들어갔는데 저희 빼고 전부 다 모로코 분들인 거예요. 그러니까 현지인 분들이 캠핑하는 걸 처음 봤어요. 그래서 어? 뭐지? 분위기가 좀 달라. 완전 어? 뭐지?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캠핑장도 어마어마하게 크기도 하고, 그 이유 중 하나가 지금 이번 달이 어, 모로코에서 정말 정말 큰 그 홀리데이예요. 마할바? 마하라바? 모든 분들이 어딜 여행을 가거나 또는 해외에서 지냈던 모로코 분들이 다시 모로코로 돌아오는 식의 그런 명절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캠핑 저희가 주차할 곳을 찾아서 갔는데 아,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는 아직까지 있어요. 그리고 모로코는 지금 확진자 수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사회적으로 거리를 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조용한 곳을 찾아서 주차를 했는데 진짜 거의 거기에 주차한 사람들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럼 여기 하면 되겠다. 널찍하고 좋네 하고 됐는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. 그 이유는 큰 나무가 없어가지고 그늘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해가 하루 종일 쨍쨍해. 그래서 아무도 차를 안 댄 거였어. 근데 저희는 그것도 모르고 어, 덥더라고요. 어, 밤이 되면 열두 시부터 새벽 세 시 또는 새벽 네 시까지 파티가 일어나요. 어떤 파티냐면요. 막 술 마시고 이런 건 안 됩니다. 그런 건 아니고 그 드럼이라든지 봉고라든지 그런 걸 들고 와서 노래를 불러요. 그리고 만약에 봉고나 뭐 드럼 같은 게 없다 이러면은 손바닥으로 해서 노래를 부르는데 어, 새벽에 좀 늦었지만 그래도 그 시간에 사람들 노는 문화 같은 경우 좀 듣는 것도 참 흥미롭더라고요. 그래서 밤에 창문 열어놓고 듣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다른 게 좀 신기했던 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저희가 여행을 삼 년을 넘게 했잖아요. 튜비로 삼 년을 넘게 여행했는데 저희를 보면 그냥 대부분이 니하오라고 하세요. <laughs> 인사를 하게 되면 외국어로, 외국어로 인사를 하게 되면 대부분 중국어로 해주셨거든요. 근데 이 캠핑장에서 처음으로 삼 년 넘게 처음으로 어, 안녕하세요를 들었습니다. 아, 어떻게 이제 캠핑장에 도착하자마자 이게 소, 소문이 퍼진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이들 있잖아요. 십 대 아이들이랑 조그만한 애기들이 와가지고 안녕하세요, 사랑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어, 지금 방금 한국말 한 거냐면서 내 인생에 누가 <laughs> 안녕하세요 해주는 거 처음 들어봤다면서 <laughs> 했는데 알고 보니 그 비티에스 인기가 <laughs> 모로코까지 뻗쳐가지고 아 이제 한국말을 조금씩 애기들이 하더라고요. 그 애기들이 저희가 궁금해서 그런지 아침마다 놀러 오기도 하고 또 한 번은 어 뭐지? 드럼 있잖아요. 진짜 조그만한 <laughs> 드럼 같은 거 들고 와가지고 아침에 막, 뭐, 뭐 나름 연주도 해주고 막 그랬습니다. 너무 귀여웠고 그리고 모로코 사람들이랑 같이 캠핑장을 쓰면서 좀 여러 가지 색다른 경험을 해가지고 재밌더라고요. 아, 그리고 그 모로코는 특이하게도 고양이가 정말 많아요. 저 그래서 지내는 동안 약간 십 대 정도 되는 고양이가 배고프다고 징징 울고 그래서 저희 차 안에 있던 어, 고양이 음식을 줬습니다. <laughs> 진짜 잘 먹었나 보다.
왜 고양이 음식이 차 안에 있냐고요? 저희 뭐 강아지나 고양이는 없지만 아, 여행하면서 길거리 동물을 조금 보살펴주고 싶을 때는 그때를 위해서 이렇게 잠깐 잠깐 이제 사료 같은 걸 이제 사놓는데요. 이번엔 유익하게 썼습니다. 애기가 그 십 대 고양이가 잘 먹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거기서 지내는 동안 그 모하메디아 어, 미모사 그 거기에서 지내는 동안 어, 일단 아가디르에서 티비 이 점 오 그 하이루프를 진행을 할 거고, 튜비를 보내게 되면 저희가 지낼 곳이 없어요. 그래서 아파트 서치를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여러 사람들한테, 렌팅한 사람들한테 막 문자나 이런 거 메시지 보내가지고 언제 가능한지 그리고 가격대가 괜찮은 건지 이게 물어봐가지고 드디어 아파트를 구했습니다. 어, 지금 한 삼 일 반만 자게 되면 이제 아가디르에 가서 어, 어, 아파트 생활로 넘어가게 되고, 튜비는 이제 garage에 보내져가지고 성형수술할 겁니다. <laughs> 키높이 수술. 그래서 그동안 여기에서 잠깐 살짝 지내고 어, 넘어갈 예정이에요. 마크가 지금 안에 고준 더 치운 것 같아가지고 슬슬 저희도 저녁 만들어 먹어야 되거든요. 해가 살짝 지고 있어가지고 어, 저녁 먹을 시간이라서 저녁도 먹고 어, 좀 <laughs> 오늘 차에 땀을 많이 흘렸더니 <laughs> 샤워도 부탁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단 다 치웠다니까 저녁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희 양고기도 사고 감자도 사고 어, 계란도 사가지고 맛있게 저녁 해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더웠고 좀 장시간 운전을 해가지고 피로가 좀 누적이 된 것 같아요. 카메라 잠시 끄고 잠시 멍 때렸는데 피로가 <laughs> 너무 몰려와가지고 오늘 저녁은 아, 만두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. 어, 진짜 진짜 소중한 만두예요, 저희한테. <laughs> 제가 간신히 구한 만두를 오늘 어, 아껴뒀다가 쓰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열심히 요리를 하고 있는 중이죠. 그러면 오늘은 만두로 대체하도록 할게요.
You can take me high. Feels like I can fly. You can take me high.
짠! 오늘 영상이 좋았나요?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는 저희가 영상을 만들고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가 된답니다. 저희 채널이 처음이시라면요, 여기 이쁜 얼굴이 뜰 겁니다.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구독해주시고요. 그리고 제 옆으로 뜨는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. 놓치셨다면 하나씩 클릭하셔가지고 봐주세요. 그럼 저는 안녕!